당뇨 관리 중이시거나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, 소스 때문에 혈당과 칼로리가 폭발할 수 있다는 거 아세요? 저도 소스를 매일 먹다가 설탕 함량 보고 충격받았는데 다행히 저당 소스가 요즘 대세더라고요. 제가 직접 찾아보고 이거다 싶은 저당 소스 탑쓰리를 뽑았습니다. 맛도 좋은데 혈당 관리까지 잘 된다면 너무 좋겠죠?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비비드 저당 케찹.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써서 당류 오 그램, 일반 케찹의 절반도 안 됩니다. 저는 벌써 두 번째 구매했습니다. 아, 다 먹어서 또 살 예정이고요. 두 번째, 키친콤마 저당 맛간장. 일반 간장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제품은 당류 일 점 이 그램으로 부담도 없고 맛도 거의 똑같아서 후기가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세 번째, 비비드 키친 저당 참깨 소이 드레싱. 드레싱은 설탕 폭탄이라는 편견을 깨준 드레싱인데요. 고소한 참깨 맛 그대로 칼로리는 낮춰서 두부나 샤브샤브랑 찰떡입니다. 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나도 써볼까 생각 드신다면 영상 아래 제품 버튼을 눌러보세요. 저당 케첩부터 다양하게 확인 가능하니까요. 소스 하나 바꾸면 내일 혈당이 달라지니까요. 꼭 시도해보세요.